Welcome to KPrint 2024. I'm here at Kintex, which is one of the biggest exhibition centers in South Korea, and there are companies from lots of different industries, such as the printing industry, labeling, packaging, the textile industry, and they all present their newest technologies here at Kintex today. So let's take a look around and see what we can find. 안녕하세요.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 회사는 롤랜드? 네 저희는 네. 그 일본에 본사가 있는 한국 롤랜드 디지 주식회사라고 합니다. 저희는 한국 법인이 아네 그럼 롤랜드 어떤 회사인가요? 아 롤랜드는 처음에 저 뒤에 있는 만화 보시면은 처음에 악기로 시작한 회사예요. 악기에서 어, 악보를 그리는 펜플로터를 만들었는데 거기에서 잉크를 넣으면은 프린트가 되지 않을까 해서 프린터를 만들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발전을 해온 나라, 회사입니다. So they started from a different p o i n t but right now they are a printer making company. 그러면 이 프린터 한번 볼수 있을까요? 예. 일단 첫 번째 보여 드릴 프린터는 저희 버사 오브젝트 브랜드에 있는 M5240이라는 모델이고요. 요거는 mm -hmm. 플랫베드형 UV 프린터입니다. Mm -hmm. 어, 사이즈는 가로로 610에 세로로 458cm까지 인쇄가 가능하고요. 그렇게 인쇄했을 때 뭐 여기 보이시는 뭐 아크릴 혹은 폰케이스 아니면 뭐 스포츠 용품이나 생활 용품에 아, 인쇄를 할수 프린트 할수 있어요? 네. 오. So all of these things that you see here have been printed with this printer. 근데 그 중에서 특히 요런 거 한번 보여 드리고 싶어요. 한번 만져 보시겠어요? 아우, oh, it's t e x t u 텍스처가 인쇄가 가능합니다. 와우. Wow. So you can p r i n That's a m 그래서 일반적인 프린트만 하는 게 아니라 어, 목업 제품을 생산하고자 하는 업체에서 이거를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Mm. Oh, I feel like this is like the newest thing right now. This is like so cool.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해요. 예. 네. 저희가 또 추가적으로 저희 프린터를 구매하시면은 프린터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제공이 되거든요. 그 안에 이렇게그뭐 소비자가 직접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텍스처 라이브러리를 제공을 해 드려요. 이런 거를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직접 만드신 텍스처 라이브러리를 어, 이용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교통 카드나 아니면 무슨 회원증 카드 같은 거 만들 때 그때 좀더 다채로운 디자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하. So when you buy the printer, you also get a software that includes this system, this texture library, and it includes all of these different textures that you can use to print um, and make your products a little more special, a little more unique. 그리고 저 뒤쪽에 있는 제품분들이 네. 있는데 한번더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네. 여기서 여기는 저희 제품 브랜드 중에 버사 스튜디오라는 브랜드들이에요. 저희 이쪽 제품도 마찬가지로 플랫베드형 UV 프린터 혹은 또그 PVC 시트지나 아니면 열전사 필름에 인쇄할 수 있는 솔벤트 프리넨 컷 이런 모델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좀 작은 소형의 데스크탑 제품들이 많이 있고요. Mm -hmm. 저희 위에 로고를 보시다시피 베스타틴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시작하시려는 초심자분들이나 아니면 스타트업 기업에서 좀 접근 가능한 가격이나 사이즈로 나온 제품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Mm -hmm. Okay. So these products will also be suitable for startups or for smaller companies that maybe don't have the big budget but still want to get a product like this. 네. 그래서 요즘에 요즘처럼 이제 경기가 안 좋고 힘들 때, 어 만약에 창업을 준비하신다면 저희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쭉 보세요. 많이 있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